십삼 년도였던 것 같아요. 제가 오랫동안 아이들을 키우느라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때 친구가 어린이집에서 일을 함께 하자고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정말 컸던 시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 반에 에이디에이치디를 앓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 때문에 제가 몸과 마음이 참 많이 힘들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자연스럽게 교회로 어, 인도해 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어려서부터 종종 교회를 접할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 그때에도 한 번도 은혜를 받거나 내가 교회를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 어, 제가 시집을 갈 땐 아직 믿음이 없던 때여서 음, 불교 신자이신 어머님 아버님이 계신 시댁에 시-, 시집을 갔고, 그로 인해서 제가 처음 교회를 가고자 결단했을 때 신랑이 많이 반대하고 핍박을 했는데도 제가 아이들 손을 잡고 어느새 교회로 가고 있는 건, 어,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하는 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어, 제 환경과 상황을 만들어주셔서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교회를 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방문한 교회는 행복한 교회였고요. 노만호 목사님, 이은하 사모님께서 사역하시는 교회였는데 이 교회는 제가 접했던 다른 교회와는 좀 많이 다른 교회였어요. 좀 많이 뜨겁게 찬양하고 피피티로 성경을 공부하고 그리고 방언을 기도하는 곳이었는데, 음, 처음 제가 예배를 드리고 드린 생각은 아, 나 교회를 잘못 왔다 <laughs> 라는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들더라고요. 어, 제가 그동안 갔던 교회는 그냥 앉아있다가 오면 되는 교회였는데, 그리고 제 성격이 많이 내성적이어서 친구들 앞에서 뭐 발표를 한다거나 의견을 내는 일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이곳에서 저분들처럼 뜨겁게 찬양할 수 있을까라는 게 제가 행복한 교회에서 받은 첫 인상이었어요. 음, 지금은 어, 목사님 설교가 정말 꿀송이보다 달다는 말씀이 뭔지를 깨닫고 그 시간을 사모하고 있지만 그때 처음 가서 들었던 설교는 어, 모르는 이름, 그리고 지명, 그리고 지도를 띄워놓고 성경 공부를 하는데 솔직히 귀에 처음엔 하나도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거기다가 육아를 하고 직장을 다니기 시작할 때여서 몸이 피곤해서 종종 조는 일도 있을 만큼 그때는 설교가 좀 힘들었지만 어느새 지금은 목사님께서 성경을 처음부터 풀어주시고 사모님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부터 말씀이 귀에 들리기 시작하고 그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까지 있더라고요.
지금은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면 제 머릿속에 드라마의 장면들처럼 그 장면이 떠오르고 너무 기다려지고 너무 설레는 시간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 행복한 교회에서 방언을 접했을 때 정말 무섭다는 생각이 가장 처음 든 것 같아요. 제 주위의 친구들은 교회를 다니는 친구들이 정말 많았는데도 한 번도 방언에 대해서 저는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강한 음악 속에서 그렇게 부르짖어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고서는 아, 내가 저렇게 해야 될까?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함이 정말 컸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어느 순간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교회를 가던 저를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공예배를 사랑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어느새 찬양할 때 가장 높이 손을 들고 싶고 박수를 치고 싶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사모하는 제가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성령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어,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기도를 받을 때였어요. 처음에 제가 기도를 받을 때는 솔직히 아무 느낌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기름 부음이 이제 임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순간 목사님 사모님이 제 배에 손을 얹으면 너무 큰 고통이 있더라고요. 정말 찌르는 듯한 고통이 너무 심해서 숨도 쉬지 못할 정도였고, 어느 순간은 아, 목사님 사모님이 내 옆에서 기도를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오늘은 강단을 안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만큼 정말 그렇게 강한 큰 고통이 있었어요. 근데 이것도 성령님께서 이제 제 안에 나쁜 걸 치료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그리고 목사님께서 마무리 기도를 해주시면 정말 깜짝같이 방금까지도 너무 아파서 숨을 쉬지 못하던 게 풀어지고 아프지 않아지고, 그리고 제가 항상 달고 살던 두통과 장염이 어느 순간 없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음, 예배 생활을 하면서 어느 날 무릎이 정말 많이 아파오기 시작했는데, 제가 민경이를 낳으면서 무릎이 많이 안 좋긴 했거든요. 그래서 무거운 걸 들거나 많이 걷거나 이렇게 움직이면 항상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야 할 만큼 무릎이 많이 좋지 않았는데, 그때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무릎에 물이 찼다, 염증이 생겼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약을 처방해 주시는 게 다더라고요. 근데 예배, 예배 생활을 하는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는데, 그때 제 나이가 서른 살 초반이었거든요. 근데 계단을 올라가지도 못할 만큼 다리가 아파지더니 나중에는 어, 교회 의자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를 못하고 유아실에 다리를 펴고 예배를 드려야 할 만큼, 그래서 실생활에 거의 어, 되지 않을 만큼 다리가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고 첫날 기도를 딱 받았는데 다리가 정말 귀신처럼 아프지 않아서 목사님 저 다 치유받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기름 부으심 안에서 제가 점점 치유를 받으면서 지금은 어, 탁구를 치거나 스쿼트를 하거나 이런 격한 운동을 해도 다리에 무리가 가지 않을 만큼 어느새 건강한 제가 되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처음 이곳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였고 어, 믿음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주일을 꼭 지켜야 한다는 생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 저를 힘들게 하거나 아이들 때문에 힘들 때 나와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 교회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랑이 교회를 못 가게 하려고 오늘은 아이들 데리고 놀러 가자라고 이야기하면 주일 성수도 빼먹고 놀러 갈 만큼 그렇게 믿음이 작은 저였는데, 어느 순간 어, 공예배를 사랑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후부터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구나, 역사하시구나 알고 난 후부터는 공예배를 절대 빠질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저 외에도 정말 치유의 은혜를 정말 많이 경험한 가정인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정말 많이 아팠고 건양대에 정말 수시로 많이 입원을 했는데 겨울이면 장염에 중이염에 폐렴까지 정말 둘이 번갈아 가면서 입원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느낀 건 우리 아이들은 약하니까 아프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이 다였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이 크면서 다른 아이들보다 많이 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민경이 같은 경우는 무릎에 상처가 가실 날이 없이 그렇게 많이 넘어져서 아이들 발을 봤더니 약간 안쪽으로 모여있는 걸 제가 발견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아이들을 데리고 갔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다리를 건드리면 큰일 난다. 절대 만들지, 만지지 말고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시간이 흐른 후 민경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정말 크게 넘어지는 일이 있었는데 유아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 있는데 넘어지면서 이 이를 아스팔트에 그냥 다 갈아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이들보다 훨씬 짧아지는 일이 있었는데 치과를 갔는데도 이건 어떻게 치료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때 아차 싶어서 다시 병원에 갔을 때는 의사 선생님께서 이거는 치료할 수가 없다. 어, 저희 아이들은 평발이었고 그리고 아킬레스건이 다른 사람들보다 많이 짧아서 발이 돌아가는 건데 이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발이 피곤하지 않게 깔창을 깔아주는 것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깔창을 맞추고 목사님 사모님께 와서 말씀을 드리고 그때부터 기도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깔창이 완성되었다. 아이들 발에 맞는지 와서 맞춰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을 갔는데 그때 어, 의사 선생님께서 굉장히 황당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아, 아이들 발목을 이리저리 막 만지시면서 어, 아이들 발목이 이렇게 유연하면 내가 깔창을 맞추라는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 그땐 분명히 이렇지 않았는데 지금은 깔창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저희 아이들에게 처음 진단을 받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어, 이 아이들이 운동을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태권도를 정말 좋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아이들의 다리 상태로는 운동을 잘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커나가면서는 운동을 어, 하기 힘든 다리가 될 거라고 그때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 민경이가 중학교 삼 학년, 재훈이가 중학교 이 학년인데요. 민경이는 체육 시간에 어, 하는 모든 실기를 거의 A를 맞을 만큼 체육을 너무 좋아하고 잘하고 있고, 재훈이는 어, 달리기 반대야, 반대표를 한 번도 빠짐없이 할 만큼 정말 운동을 잘하는 아이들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민경이가 사 학년 때 일이었어요. 저희 민경이가 많이 아팠는데 민경이가 네 살 때 갑상선 항진증 진단을 받은 적이 있어요. 또래보다 많이 작고 말랐던 아이라 대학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라고 주위에서 이야기를 해서 검사를 받았더니 갑상선 항진증이라 키가 크지 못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한 이 년 정도 약을 먹은 적이 있는데, 음, 그런 작고 마른 민경이 몸에 어느 날 성조숙증의 흔적이 보이는 거예요. 그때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정말 반에서 가장 작은 아이라 저는 상상도 못할 일이어서 너무 놀라서 병원을 찾아갔었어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민경이를 처음 보시고 아, 저렇게 작은 아이는 그럴 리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민경이 몸을 살펴보시고 이 아이가 빨리 키가 크는 주사를 맞아야 할 것 같다. 성호르몬 주사를, 성호르몬 검사를 해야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때 검사를 하고 제가 너무 힘든 마음에 사모님을 찾아가서 사모님께 말씀을 드리고 그때도 기도를 계속 받았는데 음, 민경이 호르몬 검사 결과가 나왔다 이야기를 듣고 찾아간 병원에서는 선생님께서 이상하다, 이렇게 증상이 있는데 호르몬 수치가 정말 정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민경이 증상이 더 심해지면 다시 병원에 찾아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 그때 나타났던 가슴에 뭐 몽우리가 생긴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정말 신기하게 다 없어져서 민경이도 그날 이후로 건강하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아니 네. 그리고 재훈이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어, 직접 눈으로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어느 날부터 재훈이 팔목에 물혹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작았던 물혹이 점점점 자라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콩알만큼 자라나서 정말 누가 눈으로 봐도 확연히 보일 만큼 물혹이 커졌는데 어, 예배가 끝나고 아이들이 강단에 올라와서 기도를 받을 때 사모님께서 재훈이를 눈을 뜨게 하셨대요. 그리고 재훈아, 네가 진심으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너의 물혹을 치료해 주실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고 재훈이랑 사모님이 눈을 감고 기도를 하시고 눈을 떴더니 물혹이 줄어 있더래요. 그래서 다시 사모님이 눈을 감고 기도를 시키시고 두세 번 반복하고 나서는 물혹이 정말 없어졌더라고요. 저는 그때 어른들하고 강단에서 기도를 하느라 그 상황은 보지 못했지만 사모님께서 기도가 마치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희 아이 팔목을 보니까 정말 물혹이 없어졌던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정말 큰 수술을 받으셨는데요. 음, 어느 날 친정 엄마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병원에 있는데 급히 좀 와줄 수 있겠냐고 전화가 와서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엠알아이를 보여주시면서 엄마 머릿속에 혹이 있는데 너무 크다. 모양이 종양 같아 보인다. 그리고 시신경을 어, 많이 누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대전에선 치료가 불가능할 것 같으니 서울에 있는 병원을 알아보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정말 저한테는 너무 하늘이 무너지는 것처럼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음, 엄마와 인천으로 서울로 병원을 알아보고 그리고 수술 방법을 알아보러 다녔어요. 그때 의사 선생님께서는 어, 모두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면서 수술이 한 번에 안 될 것 같다. 두 번 나눠서 해야 할 것 같다. 그리고 시신경을 많이 누르고 있어서 엄마가 많이 보이지 않는 상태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수술을 하려면 머리를 열어서 수술을 해야 하는데 그럼 뇌를 건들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때 저는 대전에 내려오면서 솔직히는 하나님이 저희 아이들처럼 치료해주지 않으실까라는 기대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서 다시 수술 날이 되어서 엄마가 기차를 타고 올라가는데 음, 기차에서 저희 엄마가 코로나 확진이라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기차에 서울역에서 내리자마자 다시 기차를 타고 대전으로 내려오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엄마를 고쳐주시려나 보다, 폭이 작아지려나 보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한 달 동안 간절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서 다시 올라간 어, 병원에서는 제 생각과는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엄마 혹을 작게 해주시는 대신 의사 선생님이 개두술이 아닌 코로 수술을 여러 건 하시면서 어, 의사 선생님을 훈련시키셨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열지 않고 코로 수술을 하셨고 어, 다들 이 차 수술을 진행해야 한다고 수술 전엔 이야기하셨지만 한 번의 수술로 어, 선종이 깨끗이 다 제거되었습니다. 어제 엄마와 어, 결과를 들으러 세브란스에 다녀왔는데요. 수술 부위가 너무 깨끗하고 수술이 잘 마무리되어서 이제는 일상생활에 하나도 지장이 없을 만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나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저는 어, 하나님께서 제 가정에 기름 부어주시면서 또 하나 크게 느낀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신랑에게 기름 부어주신 거예요. 저희 신랑은 저랑 결혼하고 아이들이 어렸을 때 중장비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포크레인 일을 시작했는데 요즘 길을 다니면서 보면 경기가 안 좋아서 포크레인들이 서 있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도 저희 신랑은 어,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일을 많이 하고 그리고 거래처가 하나도 없는 대전에서 어, 중장비 같은 경우는 아는 사람들끼리만 일을 주고받고 현장에서도 아는 사람을 부르기 마련인데 그런 이곳에서 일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저희가 이렇게 쉽게 일을 했던 건 아니었고요.
처음에 신랑이 일을 했을 땐 저희가 그렇게 형편이 넉넉하지 않아서 정말 작은 돈을 모아서 오래된 포크레인을 하나 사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쩌다 신랑을 불러줘도 포크레인이 고장나서 수리하느라 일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수리를 하느라 큰 돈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어쩌다 큰 돈이 걸린 공사를 해도 공사비가 몇 천만 원씩 체불이 돼서 소송이, 소송을 가도 다 받지 못할 만큼 정말 그때 저희 가족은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제가 교회에 다니고 기도하기 시작하면서 신랑이 이천에 정말 큰 공사를 가게 되더라고요. 그곳에서 신랑이 가장 오래까지, 늦게까지 계약을 연장하면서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어, 그 현장 공사가 끝나고 다른 현장으로 함께 가자는 제의까지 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신랑이, 어, 그곳에서는 다른 분들은 다 임금이 체불돼서 받지 못하는 상황이 돼도 신랑만큼은 회사에서, 어, 인정해주고 가장 먼저 월급을 주는 위치까지 하나님이 올려주시더라고요. 어, 몇 년이 지난 지금도 사실은 저희 신랑은 이곳에, 어, 고정적인 거래처 하나도 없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면 하루하루 그냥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정말 불안해 보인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저희 신랑 사무실에 있는 그 누구보다도 신랑은 지금 일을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가 좋지 못해서 장비를 파는 일이 정말 수다한 요, 정말 많은 요즘 저희 신랑은 새로 장비를 살 만큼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부어주시고 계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살아계신가 지금도 일하심을 저희 가족은 눈으로 보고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부족함이 많은 저희지만 여기까지 이끌어주시고 저희 가족을 만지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변화시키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